안녕 혜충이들. 혜진 <laughs> 충충이에요.
뭐죠?
오늘의 영상은 무려 협찬 영상입니다. 와!
뭐, 뭐, 뭐야?
<laughs> 충충이가 유명해서 협찬이 들어온 걸까? 아니면 혜진이가 유명해서 협찬이 들어온 걸까?
뭐 진실은 알고 있지만 그냥 여보라고 해줄게.
일단 요즘에 혜진쓰에 협찬이 엄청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이거는 물론 혜충이들 덕분이겠죠.
그쵸, 혜충이와 충충이 덕분이죠.
음, 근데 협찬이 들어온 <laughs> 근데 협찬이 들어온다고 저희가 다 받는 게 아니고 저희가 봤었을 때 정말 필요하거나 괜찮은 것들만 협찬을 받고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기대했던, 그리고 제가 제일 필요했던 오늘의 협찬 영상은 바로 유쾌한 생각에서 보내주신 장비들입니다.
이렇게 넘어간다고. <laughs>
제가 이 브이로그를 찍으면서 회사에서 헤이진이 찍을 때랑 너무 다른 거예요. 왜냐면 회사에서는 직원들이 찍어주고 또 그 스튜디오에서 찍다 보니까 거기에 맞춰져 있거든요, 세팅이.
그치, 그치.
근데 브이로그를 찍으면 너무 퀄리티가 다른 거예요.
그치.
그래서
원래 그대로의 얼굴이 나오지. 그치.
맞아요.
조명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얼굴 딱 나오는 거지.
맞아. 혜진은 예쁜데 혜진쓰는 예쁘게 나오지 않더라고.
응. 그래서 혜충이들이 다 상처받았지. 아, 이러면서.
여러분 잠깐만요.
아우!
자, 그래서 첫 번째 혜진쓰가 필요했던 물건은 과연 무엇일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딴, 따다다다단.
먼저 첫 번째는 지윤테크에서 나온 핸드폰 짐벌입니다. 제가 지금 소니 카메라를 쓰고 있거든요. 근데 얘 단점이 뭐냐면 이 배터리가 열을 너무 금방 받아서 그 열이 받으면 얘는 핸드, 아니 핸드폰이 <laughs> 카메라가 켜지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배터리를 교체하는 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래서 아, 핸드폰으로 찍는 게 답이구나. 제가 말씀을 드려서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이게 제가 후기를 찾아봤는데 진짜 신기하더라. 아, 이거 뭐야, 언박싱이잖아. 때레데레떼. 오, 일단 설명서랑, 오, 이것도 괜찮다. 뭔가 고급진네? 원래 이런 데 담겨서 나와? 우와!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를 요렇게 만들고 핸드폰을 꽂아주고 먼저 얘 균형을 맞춰줍니다. 균형을 맞춰준 상태에서 뒤에 보면 전원이 있거든요. 전원을 눌러볼게요.
오!
오.
저절로 돌아갔어.
오.
와! 일단 얘를 너무 가지고 싶었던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뭐냐면은 소니 같은 경우에는 조명이 없단 말이에요. 어두운 데서 이렇게 찍을 때는 굉장히 그 빛 조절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뭔가 카메라 갑자기 이상하네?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처음으로 여기 위에 조명이 달려있대요. 그래서 얘를 누르면 오!
오. 오.
대박.
좋은 세상이야.
봐봐, 이거 삼 단으로 된대. 둘, 셋.
오.
대박이지?
낚시할 때 좋은데.
아니, 이 조명 달려있는 게 너무 신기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내 얼굴에 광이 나게 찍을 수 있다고.
오. 어, 와, 진짜 근데 얼굴이 그거 된다.
짠!
우와.
두 번째가 뭐냐면은 얘가 아까 이거를 연결하면은 이렇게 삼각대 역할을 한대요. 지금 제가 소니 카메라로 찍고 있는데 구도가 아래에서 위로 찍고 있잖아요. 제가 이 소니 전용 그 삼각대를 샀는데 얘가 너무 낮아가지고 맨날 이렇게 식탁에다 올려놓고 찍으면은 밑에서 위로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되게 불편했는데, 아니, 복숭아는 맛있는데 나머지들이 약간 애매하네. 얘를 이렇게 펴주면 짠! 고정이 됩니다.
오.
Good!
어, 아, 생각보다 안정감 있다.
확실히 차이가 나죠? 높이 차이가. 그래서 이걸로 찍으면은 아래에서 위로가 아니라 이, 이 정도까지는 찍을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한번 찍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뭐야! 저절로 시작됐어. 봐봐.
아니야.
밑에서 위로 찍는데 얘는 거의 약간 아래긴 한데 그래도 정면에 가깝지 않아?
응.
요런 느낌인데 여기서 조명을 켠다. 오! 일 단계만 해도 괜찮다. 와! 밝아졌어! 이게 확실히 카메라 이 느낌은 소니가 너무 예뻐. 진짜 <laughs> 단점이 많기는 해. 내가 쓸 때.
소니는 얘는 날씨 날씨를 잘 타지 너무.
아, 이거 괜찮다.
더우면은 막 꺼지고.
아, 이거 진짜 괜찮다.
음.
괜찮지? 좋다, 좋다.
야외 촬영하기 딱 좋네.
어. 암튼 이렇게 첫 번째 리뷰였습니다. 박수! 다음 두 번째는 코미카의 유투라는 무선 마이크 제품이에요. 제가 일단 이게 왜 필요했냐면 이게 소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카메라에 이, 이게 내, 어, 마이크가 내장되어 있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말할 때랑 여기에서 말할 때랑 다르단 말이야.
마이크. 응, 응,
근데 웬걸? 다른 사람의 브이로그를 봤더니 똑같은 거야.
응, 응.
알고 보니까 이런 거를 썼던 거지.
음, 음.
아, 요즘은 다 이렇게 가방에 들어있어?
오, 어, 끝이야.
가방에 들어있네 다?
뭔가 낚시 채비 가방 느낌처럼 생긴.
저기요, 저기요.
이거 낚시 채비 가방 쓰면 딱 좋겠는데?
아니에요, 안 돼요.
오, 이거는 마이크 선인가 보다.
이게 핀마이크처럼도 할 수 있어가지고
아, 그러면 핀 마이크가 꼭 그거구나.
된다고 하더라고. 내가 이 마이크를 받으면은 제일 궁금했던 게 바로 무게였어요. 저는 그 방송국에서 차는 마이크가 저희 회사에서 쓰는 거랑 똑같아요. 소니 거. 근데 걔가 진짜 무겁거든요? 저한테는? 야!
가벼워?
진짜 혁명이다.
아, 근데 되게 컴, 컴팩트. 와, 뭐야 이거?
와, 진짜 가볍다.
와, 뭐야 이거? 진짜 가볍다. 오분의 일, 오분의 일 무게인데? 진짜 가벼운데?
대박이다.
우와.
뭔가 갑자기 별거 아닌데 현타 왔어.
장난감이야?
근데 이거를 내가 어떻게 아는 줄 알아?
응?
이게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이 해. 이런 마이크를.
음, 음, 음.
왜냐면 카메라는 물에 젖지 않는 곳에 저쪽에 놓고 어, 갯바위에서 나가가지고 해야 되잖아.
아, 멀리 놔두니까. 아, 아, 아,
근데 그럴 때 우리 같은 카메라만 이렇게 쓰면은 모르니까 목소리가 안 들어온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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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그 낚시 방송을 보고서 이걸 알았다고.
히트.
그치, 히트. <laughs>
사자!
이걸 한번 카메라에 꽂아볼게요. 여기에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요렇게 꽂아주는 거예요.
음.
완벽하죠? 아, 그러면 지금 이걸로 마이크가 들어가고 있는 거네. 맞아요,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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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트, 히트.
오, 뜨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여기 제일 중요한 거.
아,
가봐.
아, 아.
가서 말해봐. 혼잣말 한 일 분 동안 하고 와봐.
배고프다. 치킨 먹고 싶은데 뭐 먹지? 교촌 치킨도 맛있는데.
최대한 멀리 가봐.
방문을 닫고 나는 컴퓨터를 켜야 되겠다. 야식으로 뭘 먹을까나.
하나도 안 들려요, 지금. 말하고 있는 거 맞아?
무늬 오징어 맛있어요. 들려? 신호 가나요? 통신보안, 통신보안. 하나, 둘, 삼, 넷. 통신보안.
저기요.
네.
마이크 테스트하니까 누가 먼저 컴퓨터 하고 있으래. 이리 와.
마이크 테스트 하고 있잖아요.
빨리 와.
내 이름 남도일. 마이크죠. 그대 모습은 왜 안 해?
보라빛 참 이거 왜 알고 있는 거야 내가. <laughs> 진짜 너무 싫어.
다 알잖아.
알고 있는 내가 너무 싫어.
희야.
날 좀 바라봐.
음.
다음! <laughs> 자, 다음!
다음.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바로 조명이거든요. 제가 한번 조명을 또 뜯어볼게요. 짠! 우와, 무겁다. 세 번째는 조명을 가지고 왔는데 얘가 이름이 좀 길어요. 얘가 뭐냐면은 난라이트 대광량 스튜디오 엘이디.
묵직하구만.
그 저희가 브이로그를 찍을 때 집에서 쓸 수 있는 조명이 필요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유쾌한생각 그 담당자분한테 말씀을 드려가지고 저희가 추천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굉장히 좋다 그래가지고 일단 저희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오.
오! 우와!
우와, 크다.
생각보다 크다.
우와.
우와, 무거워.
우와.
거의 케이비에스에서 쓰는 것 같은데?
모자다, 모자. 오. 빨크로 여기, 빨크로 여기 있어요. 빨크로.
우와! 대박!
반짝반짝.
이거 하나만 깔았는데 갑자기 얼굴이 밝아졌어. 반사판.
아, 진짜로?
어.
역시 반사판.
신기하다. 오! 잠깐만, 잠깐만. 꺼봐. <laughs> 우와!
일 퍼센트,
이게 일 퍼센트야?
십 퍼센트.
와, 십 퍼센트만 해도 완전 대낮인데? 아, 그러네. 조절하는 게 있네.
아, 근데 생각보다 엄청 세다.
그럼 이제 저거 연결해주세요. 이게 또 사람 얼굴이 엄청 예쁘게 나오게 만들어주거든. 켜봐.
일 퍼센트,
아, 확실히 부드럽다.
오 퍼센트,
음.
이십 퍼센트.
어, 나는 이거 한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한 개 훨씬 부드럽네.
어. 와, 낮이다.
집이 대낮이 됐어.
와, 다르다. 여러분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진짜 다르죠? 달라. 낮 같아.
응, 대낮인데?
이렇게.
이것이 조명의 힘이다.
확실히 전체를 밝힐 때는 이렇게 강하게 위에를 쏘는 게 좋고요. 인물이 잘 나오게 하는 조명은 저렇게. 짜란! 이게 저희가 집에 있는 위에 주방 조명만 킨 거고요. 불을 켜주세요! 짠!
이게 조명을 킨 거예요. 엄청 다르죠? 와, 신기해. 어떻게 이렇게 밝지? 이게 지금 뒤에가 밤이잖아. 이게 깜깜해서 그러지 그냥 이, 이런 데서 있으면 잘 모를 것 같은데? 그냥 낮인 줄 알 것 같은데?
이 조명 조절하는 게 되게 괜찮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브이로그에 필요한 장비들을 열어봤는데 여러분 재밌었나요? 어땠어? 뭐가 제일 신기해?
어, 조명 이거 생각보다 엄청 어, 세고 조절이 되게 미세하게 잘 되는 것 같아.
세지? 되게 좋은 걸 보내주신 것 같아.
응, 응.
일단 나는 마이크가 너무 기대돼. 이 영상이 지금 어떻게 나올지가 너무 궁금해.
아, 그리고
그래서.
마이크도 되게 신기했어. 생각보다 너무 컴팩트하고 가벼워가지고 어, 되게 쓰기 편할 것 같아.
음, 음.
일단은 줄이 많지 않아. 원래는 막 이거 막 껴야 되잖아, 다. 이렇게 빼가지고 <laughs> 이거 맨날 해야 되는데 그거 안 해도 되니까 좋네.
앞으로 요 장비들을 가지고 재밌는 브이로그를 많이 찍어볼게요, 혜충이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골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도 헤이진이 건데.
몰라, 어쩔 거야.
이게, 이게 진짜 버릇이 됐나봐.
맨날 하는데 그게 그냥 안 그럴 수가 있나.
<laughs>
이제 골프 협찬도 오!
안녕. <laughs> 안녕.